야, 일로 와봐.
어, 왜? 우와.
교회에서 알아낸 정보가 있거든.
아, 무슨 정보?
여기는 고등학교가 되게 여러 개 있어.
여기 치어리더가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장난 아니에요. 어떤 순서대로 왔냐면은 먼저 집을 구한 다음에 저희 가족 네 명이 주택을 원했던 포인트가 다 있어요.
Hi, make a file. All right. Okay. Uh, okay, Habeen? Okay, Habeen, I'm gonna have to have you write your name. First and last name on there is gonna be your Chromebook label.
응, 하빈.
Okay, so the next stop, and charging cables in there, don't throw away by. All right, there you go.
아, 오케이.
There's your stuff. Thank you.
Thank you.
Hi.
근데 저기까지 있으니까 너 일단 여기는.
아, 한 시간 정도 걸렸네요. 사진 찍고 책 받고 이것저것 기념사진 찍는 데인가 보다. 사진 좀 찍고 갈래, 하빈아?
아, 사진 좀 찍고 가자. 하나, 둘, 오케이.
<laughs> 이렇게 찍으라면 또 포즈를 취해줘요.
오케이.
<laughs> 조립은 유빈이 담당이고 요리는 하빈이 담당이에요. 우리 집에서. <laughs> 어, 뭔가 바뀌었지만 각자 뭐 잘하는 일을 하면 되니까.
바뀐 것 같은데.
오, 많이 했다. 멋진데? 헤드셋 딱 끼고 전문가 같은 포스예요. 음. 음.
진짜 맛있다.
한 마리의 표범처럼 산을 넘나들고 있네. 제일 신났어. 우리 집에서 이사 오고 제일 신난 아이 한 마리. 그냥 길고양이 된 것 같아, 요즘은.
이제 자연스럽게 이사를 가는 거야.
아, 외출했을 때? 하빈이 군대 갔을 때 이사할 건데.
그런 게 어딨어?
어떻게 생각해? 그건 안 돼?
그게 안 되지.
음, 미군 보내고 우리는 이사할 거야, 조용히.
나빴다, 진짜.
플로리다로.
안 되지.
하빈이 농구대를 비니 아빠가 설치하는 중이에요. 네, 하빈이의 로망. 그치? <laughs> 보면은 여기 차들이 많이 안 다녀서 그런지 이런 도로가에 사람들이 농구대를 많이 설치해서 농구를 하는 것 같아요. 하빈이는 어디 설치하고 싶어? 근데 되게 튼튼해 보인다. 어, 약간 미국 국기 같다, 색깔이. 아빠 좀 잘 도와드려.
저희 택배 받은 박스들인데 지금 몇 번 버렸는데도 이렇게 일 년은 걸릴 것 같아, 이거 다 버리려면. 야, 일주일에 한 번씩 격주로 분리수거를 해야 되는데 정원에서 나오는 풀이나 이런 거 버리는 날이고 한 주는 이런 종이나 재활용품을 버리는 날이라서 매주 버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빠지는 속도가 좀 더디네요.
어.
어, 아하. 오늘 점심, 오늘도 캠핑 왔어요.
<laughs> 매일매일 캠핑.
<laughs> 매일매일 캠핑인 일상. 네, 고추를 따가지고 간장 양념장을 만들었어요.
딴 걸로 만든 거예요?
네.
오.
지붕이 초록색이었는데 스프레이로 칠을 해놨는데 너무 보기 싫은 거예요. 햇빛 가리는 천막을 사서 잘라가지고 달고 있는 중입니다. 저희 집 위에 있는 계단인데.
자기야, 일로 와봐.
어, 왜? 아이고, 아이고. 오, 선인장.
저기 하나.
와, 진짜 아름답다. 장난 아니네, view가.
응. 장난 아니죠?
네. 이야. 오, 옆에 집은 역시 예쁘게 잘 꾸며놨네요. <laughs> 저기 중간에 선인장 뭐지? <laughs>
<laughs> 선인장이 떡하니.
떡하니 있네.
선인장 되게 이뻐요.
어, 자물쇠를 누가 갖고 있을까, 열쇠를. 나가고 싶다. 살려주세요. <laughs> 설정. 어?
이거 커피 냄새 나.
커피 냄새? 꽃인데?
어.
제발. 오, 약간 헤이즐넛? 헤이즐넛 냄새 난다.
어.
카라멜 같기도 하고, 그치?
어, 카라멜 같기도 하고.
어, 추워. 진짜 신기해, 날씨가. <laughs> 낮에는 그렇게 뜨거웠다가 저녁만 되면 이게 너무 추워요. 레몬이구나, 여기 나무는.
너무 이쁘게 생겼다.
<laughs> 아까 더 예뻤는데 좀 해- 사라졌다.
딱 여기만 그냥.
맨날 이런 날씨면 좋겠다.
<laughs> 항상 낮에도.
그치? 어, 어. 이게 가을 되면은 낮에는 이 날씨가 되고 저녁엔 더 추워지려나? 감이 안 오네.
진짜 안 당기는데.
진짜 이거 냄새 되게 희한하다.
진짜 하나도 안 당겨.
음, 음, 냄새가 좀 특이하다.
그쵸? 진짜 제가 찾은 겁니다.
<laughs> 잘했습니다. 여기 불 붙이면 홀록 하고 탈 것 같은데?
어, 여기 진짜 불씨 하나만 딱 하면,
어. 왜 캘리포니아에 산불이 잘 나는지 알겠어. 저런 거 선인장 동글동글한 거 뜯어다가 이제 심으면 나을 것 같지 않니?
음, <laughs> 저희 다육이처럼.
아, 멕시코 사람들은 선인장으로 요리도 하잖아.
오늘 점심은 닭볶음탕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했어.
파리가 많아가지고.
근데 웃긴 해야 되는데 지금 여기 사이로 들어갔어.
응.
음.
괜찮아, 괜찮아.
나 여기 파리 두 마리 있어.
저 루비는 오늘도 탐색 중. 파리만 없으면 진짜 완벽하다. 심통 자꾸 부릴 거야? 김하빈이 자전거 지는 안 사준다고 심통을 부리고 있습니다.
억울합니다.
자, 가-
아, 근데 이거 완전 딱 맞아서 안 좋은 거 아닌가?
아니, 그 늘어 얘도 늘릴 수 있고 뒤에도 늘릴 수 있어.
그거는 늘릴 수 있지. 음.
근데 내가 오늘 교회에서 알아낸 정보가 있거든.
근데 너무 헐렁거려도 어,
뭐?
무슨 정도?
여기 급식이 무료잖아.
음.
어.
근데 무료인 이유가 있대.
뭔데?
왜?
맛이 없어.
아, 맛이 없대.
아, 근데 저는 돈 주고 사 먹어도 맛이 없었잖아.
맞아.
근데 피자는 맛있었어.
어,
음.
어때?
어, 괜찮다.
맛이 없으면은 도시락 싸가지 뭐.
음, 도시락 싸가.
도시락 사가네. <laughs> 이거 너무 웃기다.
뺄 때 해도 되고 여기에서 차가 안 오면은 그냥 해도 돼. 빨간불일 때.
이 우회전은 그냥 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 어, 우회전은 그냥 해서 여기에서 저 앞에서 차만 안 오면 우회전은 해서 여기에서도 요 흰색 라인이 너무 좁으면 요쪽 차선으로 달리면 돼, 그냥.
어.
이렇게. 그리고 여기 빨간불일 때는 신호 지켜주고 같이 멈춰주고.
같이 멈추고, 어. 너가 자전거라고 생각하고 그냥 막 다니면 안 되는 거야.
지금 여기 언덕을 갔잖아. 조금 있다가 이제 우회전 하거든? 우회전 하면 끝이야. 거기, 거기는 차가 별로 없어. 여기만 큰 도로야, 이쪽만. 그리고 여기가 막 교통량이 엄청 많은 데는 또 아니어서 괜찮을 거야.
차들이 많이 왔네요. 오늘도. 중학교에 비해 고등학교는 정말 크더라고요. 주변 학군에서 다 이쪽으로 오는 것 같아요.
근데 뉴저지는 학군에 고등학교가 막 한두 개 뭐 이렇게 있었는데 여기는 고등학교가 되게 여러 개 있어.
어, 아, 여러 개 있어요?
근데 이게 Four-Way United 학군이니까 이게 뭔가 통합을 한 것 같아요.
음. 음,
여러 학군.
음. 이게 뭐야?
선데빌이 여기 캐릭터야.
아, 진짜?
음.
그런데도
이게 parking lot인데 어, 진짜 크다.
어,
Parking lot도 되게 Station 일, 이, 삼가 있나봐.
음,
전에처럼 하빈이처럼 여기서 registration 하고 뭐 Chromebook 받고 책 받고.
음. 아, 그, 여긴가? Station one. 어, 여기다.
여기서 사진 찍는 거래.
아, 여기 치어리더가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장난 아니에요. 분위기. 이 학교의 자랑인 것 같더라고요.
오늘 드레스 코드가 빨간색인가 봐요. 이상하다. 우리는 못 들었는데 그런 소리.
<laughs>
선생님들도 같이 사진을 찍고 있네요. Yearbook 같은 걸 만들려고 찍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빨간 티를 입고 오셨나 보다.
아, 그런가 보다.
음.
선생님들이네, 이 사람들. 다 찍으려고.
음.
학교 티를 다 입고 오셨네.
음. 선 데빌. 이름을 말해줘야 되나 보다. 아이디 넘버를 못 찾아가지고 한참을 찾다가 이제 찍는 중입니다.
Camera okay? Awesome. And then do me a favor, do a little tilt this way slightly. There you go. One, two, ready now. There you go. <laughs> You're good. Thank you. Welcome back.
어, 맞아, 맞아.
생겼어.
바로 나오네. <laughs> 줄이 많이 섰다. 우리가 좀 일찍 와서 우리가 줄을 많이 안 선 거다. 학교가 진짜 넓다.
이제 여기 막 다 뛰어다녀야 되겠네.
어우, 더러워. 쓰레기가 잔뜩 들어있네.
이걸 이제
배정 받는 건가? 사물함 청소를 또 해야 되는구나. 음.
And it'll, you'll see the sign that says library.
아, thank you.
Uh-huh.
여기서 이제 책이랑 이런 거 빌리는 건가 보다. 이북.
The end so someone can check the schedule.
아, thank you.
Library just gonna.
Everything online? Okay, let's just check. Have any problems with your, do you have a Chromebook? Sticker on the cover of it that identifies it as different from.
오늘은 하빈이 중학교 신입생 오리엔테이션이 있어가지고 또 중학교에 왔습니다. 저희가 이제 뉴저지에서 샌디에고로 학교를 옮길 때 어떤 순서대로 왔냐면은 먼저 집을 구한 다음에 집에 속해 있는 학군에 있는 학교를 뉴저지에 있는 학교한테 알려드리면 뉴저지에서 생활기록부를 이 학교에다가 이렇게 온라인으로 전달을 해주는 것 같아요. 저희가 서류를 따로 학교에 제출하고 막 그런 건 없었어가지고 되게 간편했던 것 같아요. 부모랑 온 아이들도 있고 대부분 혼자 왔네요. 차들이 지금 엄청 많이 들어오는데 주차 자리가 마땅치 않아서 겨우 됐어요. 이제 초등학교에서 친했던 아이들은 같은 중학교 돼가지고 친한 아이들이 다 형성이 되어 있는 듯 아이들만 들어갈 수 있어가지고 저 티셔츠 입은 애들은 뭘까?
육 학년이 아닌 것 같아. 칠 학년 또 팔 학년에 도와줄 애들 같아.
아, 도우미 친구들인가 보네.
어, 도우미 친구들.
하빈이가 영어를 잘 못해서 알아들을 수 있을지 걱정이 되네요.
Are you in sixth grade? Perfect. Well, that
빨래를 건조기에 돌렸는데 부피가 크고 두꺼워서 그런지 잘 안 마르네요. 야외 의자에다 이렇게 말리고 있어요. 근데 해가 뜨거워서 금방 마를 것 같아요. 몇 시간만 말리면은. 힘들게 일하는데 앉아서 <laughs> 배짱이처럼 지켜보고 있는 우리 아들. 더워서요. 루비야. 아, 빨래 널어놨더니 밑에서 쉬고 있어요. 저렇게 좋을까? 그렇게 좋아, 루비야? 응? 밖에 그렇게 좋아? 우리 집에서 제일 행복한 아이. 저희는 삼겹살을 따로 사 먹지 않고 어깨살을 주로 사 먹어요. 왜냐면 어깨살이 더 쫄깃쫄깃하고 비계가 많지 않고 살코기가 더 많아가지고 삼겹살보다 더 낫더라고요. 찌개 끓여 먹기에도 좋고. 저희 가족 네 명이 주택을 원했던 포인트가 다 있어요. 아파트가 모든 게 다 편리하긴 했거든요. 쓰레기장이 워낙 크기 때문에 막 분리수거할 거 뭐 쓰레기 왕창 나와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갖다 버리면은 되고 너무 편했는데, 또 커뮤니티도 잘 되어 있고 관리 사무소에서 뭐, 뭐 고칠 거 있으면은 뭐 몇십 분 만에 바로 오시기도 하고 막 그러셔가지고 너무 좋았는데, 저한테는 유일한 단점이 층간소음이었어요. 미국의 아파트가 대부분 목조주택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걸어다니는 소리 뭐 이런 생활 층간소음도 되게 심했는데, 저희 바로 윗집에 살던 꼬마 아이가 초등학교 학년 되는 아이였는데 아침에 일어나서 눈을 뜰 때부터 저녁 때까지 종일 뛰어다니는 아이였어요. 소파에서 뛰는 건지 침대에서 뛰, 뛰어내리는 건지 모르겠는데 높은 데에서 막 뛰어내리기도 하고 방 끝에서 저 방 끝, 끝까지 막 다다다다닥 막 뛰어다니는 거야, 하루 종일. 근데 정말 부모가 제지 한 번 안 하더라고요. 여기 미국의 문화인지 모르겠는데 또 미국은 직접 찾아가면은 또 그게 뭐 예의상 어긋난다고 뭐, 뭐 그런 얘기가 있어가지고 찾아가지도 못했고, 저희는 어차피 이사 갈 거니까 그냥 참고 살자 해서 참고 살았거든요. 근데 그게 정말 스트레스였어요. 가슴이 철렁 내려앉을 정도로 쾅 뛰면은. 그리고 저희 밑에 집에는 되게 대가족이 살았어요. 여섯 명인지 일곱 명인지 아이들도 있고 뭐 할머니도 있고 되게 대가족이었는데, 부모님이 뭐 어른, 어른들이 가끔씩 어딜 가나 봐요. 그럴 때마다 고등학생 남자애가 친구들을 초대를 해서 술 파티를 벌이는 거예요. 새벽까지 막 새벽 두 시까지 막 이렇게 잔디밭에서 막 토하고 소리 지르고 막 술 먹고 막 소리 크게 틀고 막 그러는데, 뭐 메일을 관리소에 보내도 그냥 자제해달라는 공통 메일밖에 안 보내고 뭐 개인한테 찾아가고 막 이런 건 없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도 조금 심했었어가지고 조용한 주택가를 저희가 찾았답니다. 저는 일단 층간소음 때문에 주택을 좀 원했었고, 유빈이와 하빈이는 마당이 있는 집에 한번 좀 살아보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저희가 한국에서도 타운하우스에서 살면서 마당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마당에서 막 고기도 꺼먹고 수영장도 설치해서 수영도 하고 잘 이용을 했었어요. 거기서 블루베리 앵두나무 막 심어서 여름마다 엄청 잘 먹고 그랬었는데, 그러니까 그때 추억을 아이들이 잊을 수가 없었는지 다시 마당이 있는 집에서 살고 싶다고 해서 그랬고, 또 하빈이가 몸은 되게 활동적인데 성격은 활동적이지 못해서 자기는 놀고 싶은데 혼자는 또 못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나가서 놀자고 혼자는 못 놀고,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저희도 힘들고 불편했었거든요. 가족끼리 운동도 하고 그런 건 좋았는데 계속 심심하다고 조르니까. 근데 여기 마당이 뒷마당이 있다 보니까 수시로 하빈이가 나가서 놀 수도 있고 그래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루비가 이렇게 생각보다 마당을 너무 좋아하는지 몰랐어요. 저희가 타운하우스 살 때도 이렇게 루비가 밖에 잘 나오질 않았는데 여기는 신기하게 엄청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수시로 나와서 틈만 나면 열어달라고 앵앵거리고 그래서 나와서 놀고 있고, 비니 아빠는 불멍 때리고 막 이런 거, 캠핑 이런 걸 너무 좋아해요. 근데 저는 워낙 아빠가 산악회 회장이기도 했었고 주말마다 막 길 없는 산도 막 헤매고 다니고 밖에서 텐트 치고 많이 잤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한 로망은 이제 하나도 없는데, 비니 아빠는 그런 거에 대한 로망이 있어가지고 주택을 또 원했었어요. 그래서 지금도 저렇게 불멍 때리기 테이블을 사서 저렇게 설치해서 매일매일 즐기고 있답니다. 그리고 정원 가꾸고 지금 풀도 없는데 <laughs> 인조잔디 위에서 지금 죽어있는 풀들을 저렇게 열심히 손질하고 있답니다. 각자 <laughs> 루비는 루비대로 저렇게 잘 지내고 있고, 유빈이와 하빈이도 마당에서 매일같이 나와서 같이 놀고 떠들고 이런 모습을 보면서 주택에 이사 오길 잘 했다고 생각이 들어요. 비니 아빠 회사 근처는 월세가 보통 평균이 사천오백에서 오천, 뭐 비싼 거는 막 육천, 팔천 이렇게 다양하게 있었는데, 좀 깨끗하고 수리가 되어 있고 가격이 괜찮다 싶은 거 사천대, 사천 초반대는 고양이나 강아지를 키울 수가 없었고, 키워도 되는 데가 강아지밖에 안 되는 거예요, 주택이. 저희가 선택의 폭이 넓지가 않았어요. 맛있겠다.
매일 저녁마다 이렇게 밖에 나와가지고 고기도 꺼먹고 오손도손 앉아서 얘기도 하고 그래서 정말 주택생활 만족하고 있습니다. 볶음밥으로 마무리.
맛있어요?
콧바람을 쐬면서 <laughs> 여유를 즐기고 있어요. 행복해? 음. 음. 나 벌레가 나오고. 오늘은 친구가 안 왔네. 코요테한테 물려간대 너. 빨리 내려와. 그래서 종일 놀다가 피곤해 지친 루비는 거실 바닥에 누워서 단잠을 잡니다. 귀여운 녀석. 아, 우리는 버스를 진짜 놓친 건가? 화이팅! 잘 다녀와, 에빈이. 다리가 겨우 닿네. <laughs> 어, 재밌겠다.
아, 사인 테스트에서 실패했대.
사인 테스트가 뭐지?
아까 표지판.
어, 세 개, 네 개 틀렸어.